예, 여러분 예배 가운데 잘 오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우리 하나님 너무 기뻐하시거든요. 한 주간 이 시간을 구별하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여러분들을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붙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주기도문 두 번째 시간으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묵상하기 원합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말씀을 나눴는데요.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와서 예수님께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이야기했지요. 그래서 우리가 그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기도 생활을 시작할까? 첫째는 기도의 자극을 받아야 되고요. 그죠? 두 번째는 바른 기도를 배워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반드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된다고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죠. 그래서 가장 좋은 기도의 모본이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이다. 이 주님의 기도를 잘 배우자 우리가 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숙제 주기도문을 암송해 오자고 했는데요. 잘 암송해 오셨습니까? 예, 그죠? 오늘 마태복음 6장 9절부터 이제 주기도문이 나오는데 한번 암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자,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옆에 분들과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박수. 예, 잘하셨습니다. 예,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가 매주마다 이 주기도문을 암송할 겁니다. 예, 왜냐하면 이게 가장 좋은 기도의 모범이기 때문에 잘 배워봤으면 좋겠어요. 어떤 목사님은, 예를 들어 옥한윤 목사님은 이 기도, 주기도문만 잘 기도해도 우리가 풍성한 기도 생활을 누릴 수 있다고 말씀하셨거든요. 의미 있다고 생각됩니다. 주기도문을 잘 암송하시고 이 기도문들을 한번 기도해 보세요. 예, 그리고 한 가지 우리가 옛날에 어릴 적에 배운 것과 약간 자구가 토시가 좀 다른 것들이 있어요. 그죠? 왜냐하면 이게 성경이 개역 개정판이 되다 보니까 뭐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마시옵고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예, 약간 다르게 있지만 상관없습니다. 그 정도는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 익숙한 대로 한번 이 기도를 잘 한번 암송해 보면 좋겠습니다. 예. 자, 오늘부터는 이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이 주기도문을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묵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제 실질적으로 기도를 진짜로 가르치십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시작하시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이제 말씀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렇게 기도를 시작하시잖아요. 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보면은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의 대상이 누구신지, 그리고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분은 어떤 분이신지, 이것에 대한 말씀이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세 가지로 한번 묵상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자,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의 대상은 누구입니까? 누구이시죠? 우리의 기도의 대상은 누굽니까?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의 대상은 하나님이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시면서 제일 먼저 가르쳐 주신 것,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의 대상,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 누구인가? 하나님이시란 겁니다. 우리가 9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9절 시작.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아멘. 예수님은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그러면서 기도를 어떻게 시작하라고 하셨습니까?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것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이라는 표현입니다. 또 다른 표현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그 기도의 대상은 누구에게 기도한다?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겁니다. 예. 우리 일주일에도 여러 차례 기도하고요. 여러분 뭐 예배 때마다 나올 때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습니까? 적어도 기도를 아무리 못한다 해도 하루 밥 먹을 때는 우리가 또한 하나님 앞에 두 손 모아 기도하지 않습니까? 기도할 때마다 우리는 그 기도를 누구를 향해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너무도 잘 알고 있고요. 지극히 당연하다고 우리는 생각해요. 아, 당연하지. 기도는 하나님께 하는 거지. 누구 다른 대상에게 하는 걸까? 이렇게 생각하겠지만 아주 지극히 당연한 진리지만 그렇게 기도하지 않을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의 기도의 대상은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아닌 또 다른 어떤 대상이나 사람에게 기도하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는 있다 없다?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계신 것이죠. 특별히 이 마태복음 6장에 보면은 우리 9절부터 주기도문이 나옵니다. 그런데요, 9절 전에 보면 예수님께서 바르지 못한 기도가 무엇인지를 책망하십니다. 그 기도가 뭘까요? 우리가 6장 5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장 5절 나오죠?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또 너희는 기도할 때에 외식하는 자와 같이 하지 말라. 그들은 사람에게 보이려고 회당과 큰 거리 어귀에 서서 기도하기를 좋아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들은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아멘. 예, 여러분 어때요? 어떤 사람들은 누구에게 기도합니까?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합니다. 그죠? 그 기도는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가 아니에요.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기도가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기도는 하나님께 하는 기도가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응답하신다, 응답하지 않는다? 응답하지 않는다. 자기 상을 이미 받았느니라. 그죠? 예. 자기가 하나님께서 주실 상이 없다라는 거예요. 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진정한 기도는 어떻게 드려야 되는가? 예, 우리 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절 시작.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한 중에 계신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그렇죠? 우리가 기도할 때 어디로 들어가라? 골방에 들어가라. 왜요? 아무 사람도 보지 않잖아요. 우리가 유일하게 바라보는 분은 딱 한 분이잖아요. 누구죠? 하나님만 바라보고 기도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 사람의 기도 하나님 응답하신다. 이게 바른 기도다 말씀하고 있는 거죠. 예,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기도의 대상은 그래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사람 앞에 보이려고 기도해서는 안 됩니다. 오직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수 있는 하나님, 그분을 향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는 것이죠. 제가 책을 읽다가 이런 글을 발견했습니다. 김동호 목사님이 일전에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습니다. 신학교에서 데모가 있었는데요. 이때 이제 신학생들이 총장 사퇴, 총장님 물러가십시오 라고 이제 했지요. 그래서 학생들이 본관 앞에서 이제 농성을 하고 있는데 그 학생들이 이제 표지판을 하나 세웠습니다. 표지판을 하고 있어요. 막 총장님 물러가십시오 하고 이제 데모를 하고 있는데 어떤 표지판이냐면 우리는 지금 금식 기도 중 이렇게 써 있는 거예요. 금식 기도 중 이렇게 써 있죠. 김동호 목사님이 교정을 거닐다가 그 편말을 봤는데 아무리 봐도 이상한 거예요. 그 기도는 누구를 향한 기도일까? 그래가지고 그 학생들을 데려다가 한번 이야기를 했습니다. 김동호 목사님 말하기를 데모를 할 때 그 기도를 받으시는 대상이 하나님이냐 사람이냐, 우리가 이것을 한번 생각해보자 라고 이제 학생들과 토론을 하였지요. 그러면서 말하기를 사람들 보라고 사람들 앞에서 금식 기도를 하는 것은 옳지 않는 일이다. 그건 금식이 아니라 단식 투쟁이다. 편말을 쓴다면 금식 기도 중이 아니라 단식 투쟁 중이라고 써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예. 저는 어떤 부분에서는 참 맞는 말씀 같습니다. 물론 우리가 어떤 일을 위해서 금식 기도하는 것은 필요하죠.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중심을 다해 특별한 일을 위해서 생명을 걸고 금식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정말 그 목적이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는가, 아니면 단지 자신들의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투쟁하는가. 그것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는 것이죠. 그 기도는 누구를 향하여 있는가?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가? 사람들 보라고 기도하고 있는가? 기도의 대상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중요한 사건이라고 생각됩니다. 저도 가끔 심방을 가다가 그런 경우를 본 적이 있어요. 뭐냐면 어느 가정에서 가정 예배를 드립니다. 근데 이제 아이들에게 물어봐요. 야, 그래, 니네 가정 예배 드리는구나. 얼마나 좋니? 이렇게 물어봐요. 그러니까 아이가 뭐 얘기합니다. 하나도 안 좋아요. <laughs> 그러는 거예요. 가정 예배를 드리는데 하나도 안 좋다는 거예요. 아, 왜 그래? 엄마 아빠랑 이렇게 기도하고 얼마나 좋아. 그러더니 엄마가 맨날 기도할 때 잔소리 한다는 거예요. 기도할 때 어떻게 하냐면 우리 엄마는 이렇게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 길동이 공부 잘하게 해주시고 이번 시험에서 3개 틀렸는데 다음 시험에는 1개만 틀리게 해주시고 하나님, 우리 길동이 엄마 말 잘 듣게 해주세요. <laughs> 이렇게 기도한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기도를 빙자한 하고 싶은 말을 다 하시는 거예요. 누가 들으라고? 자녀들이 들으라고. 그러니까 일견 그 얘기를 듣고 보니까 아, 애들이 예배하기 싫을 수도 있겠다. <laughs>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 엄마는 누구를 향하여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하고 있는 겁니까? 자녀들 들으라고 기도하고 있는 겁니까? 그죠? 여러분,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 누군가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가장 중요한 기도의 정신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을 향하여 드리는 것이다. 절대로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외식하는 모습으로 기도하지 말아라. 기도를 너의 목적을 위해서 이용하지 말아라. 우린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경건하게 기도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아주 가장 평범한 진리지만 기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진리 중에 한 가지입니다. 오늘 하루를, 이번 주 한 주를 살아가면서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는 유일하신 하나님, 그분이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라는 것을 잊지 말고 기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예, 우리의 기도의 대상은 하나님이세요. 두 번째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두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기도의 대상은 하나님이신데요. 그 하나님과 우리는 어떤 관계다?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다. 이게 참 중요하다 하는 거예요. 우리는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를 갖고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을 여러 호칭으로 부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왕, 창조주, 주님, 여러 가지 호칭으로 부를 수 있어요. 그죠? 여러분 어떤 호칭으로 하나님을 부르십니까? 기도할 때 주여 하고 부르기도 하죠. 그죠? 예. 나의 왕이신 하나님 이렇게 부르기도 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우리가 왕으로 호칭하면 기도하는 나는 누가 됩니까? 왕과 신하, 그죠? 왕과 신하의 관계가 되겠죠. 예. 만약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 하고 부르면은 나는 뭐가 되는 겁니까? 피조물인 거죠. 창조주와 피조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을 주여, 주님으로 부르면 우린 뭐가 되는 거죠? 종이죠. 주인과 종의 관계. 그죠? 이런 관계. 만약에 하나님 우리가 아버지라고 부르면 우리는 뭐가 됩니까? 자녀가 되는 거죠. 아버지와 자녀. 그 관계인 거죠. 우리가 어떻게 호칭하냐에 따라서 그 경험하는 관계가 다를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치실 때 하나님에 대해서 뭐라고 부르라고 하셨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라고 불러라. 그죠? 기도할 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주종 관계도 아니고 왕과 신하 관계도 아니고 어떤 관계다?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다. 그 관계를 갖고 기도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제자들이 예수님께 기도를 배우고 싶었던 가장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 호칭의 문제였습니다. 그 당시 사람들은 누구도 하나님에 대해서 아버지라고 부른 사람이 없습니다. 신약 성경학자인 요아킴 예레미야스라는 분이, 발음이 어렵죠? 요아킴 예레미야스라는 분이 유대교의 문헌들을 다 연구를 했는데 예수님 당시까지 하나님에 대해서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고 그렇게 가르친 사람도 없었다는 겁니다. 근데 성경을 보면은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어떻게 하나님을 호칭하였죠? 아버지라고 호칭했습니다. 제자들이 그게 충격이었어요. 그죠? 여러분, 당시 유대인들은요, 하나님에 대해서 주님 이렇게 혹은 전능자라고 부르기는 하였지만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더군다나 유대인들은요, 이 하나님 야훼라는 단어를 감히 자기의 입술에 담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분 성경을 읽다가도 이 야훼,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그걸 그냥 잠깐 멈췄다가 띄고 읽었어요. 발음하지 않고. 혹은 이 야훼라는 말 대신에 주님이란 말로 바꿔서 그 말씀을 읽었어요. 왜 그랬을까요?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죄인인 나의 더러운 입술에 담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그 누구도 하나님을 자기 입술에 이렇게 담아서 하나님이라고 발음하지도 못했고, 더군다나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었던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 기도할 때 어떻게 하셨어요? 하나님을 향해서 정말 친근감 있게 아버지라고 표현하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예, 얼마나 대단한 거예요. 하나님을 아버지. 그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을 너무 근엄하신 분을 생각했는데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어떻게 하셨습니까? 아버지라고 표현하셨어요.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 이게 중요하다. 사실은 제자들이 이 기도를 배우고 싶었던 거예요. 어떻게 예수님은 그렇게 하나님과 친하실 수 있었을까? 라는 거죠. 여러분, 기도는요, 하나님과 친해지는 거예요. 아버지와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가 원하시는 관계는 주종관계도 아니고 왕과의 신하의 관계도 아니고 창조물과 피조물의 관계도 아니에요. 뭡니까? 내가 네 아버지라는 거예요. 내가 너의 기도에 응답하는 아버지라는 거예요. 내가 너를 사랑하는 내 자녀라는 거예요. 그 아버지와 자녀로 만나자. 이게 기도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서 어떻게 기도하셨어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이 아바란 말도 아람어입니다. 아람어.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람어를 자주 썼거든요. 이 아람어로 아바라는 말은 아빠라는 말이에요. 아빠. 비슷하죠? 아바, 우리말로 아빠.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 앞에 아빠, 아빠 하고 기도한 거예요. 아빠, 아빠. 얼마나 친근감 있는 표현입니까? 제자들을 향해 또 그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아빠라고 불러라. 하나님을 아빠라고 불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에 원하시는 관계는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다. 아버지와 딸의 관계다. 그죠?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된다. 그래서 기도할 때 우리는 그 놀라운 관계를 예수님처럼 누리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예수님처럼. 그래서 예전에 보면은 우리 어르신들 기도할 때 이렇게 하시죠. 맨날 뭐 앉으셔가지고 바닥에 무릎 꿇고 앉아서 이렇게 기도하시잖아요. 아버지 하고 기도하지 않습니까? 혹시 기억나십니까? 우리 어르신들 아버지 하고 기도하는데 온종일 기도하는 제목이 그냥 아버지예요. <laughs> 아버지, 아버지 계속 그것만 하시잖아요. 북한에서 이북에서 넘어오신 분들은 아바지 하고 이렇게 하셨다는 아바지 하고 그러시잖아요. 그죠? 예. 근데 사실은 거기에 이미 다 담겨 있는 것 같아요. 아버지를 부를 때 아버지, 그죠? 우리도요, 자녀들이 급한 일 있으면 뭐라 그래요? 아빠, 아빠 하잖아요. 그러면은 아빠가 뭘 하다가도 눈이 금방 누구에게 가요? 자녀들에게 가잖아요. 그죠? 예. 하나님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 자녀들이, 믿음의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아빠, 아빠 부르며 당신을 찾고 기도하기를 하나님 원하신다는 거죠. 우리가 세상에서요, 많은 복들이 있잖아요. 여러분 복을 많이 받으셨는데 우리가 받은 복 중에 가장 귀한 복 중에 한 가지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부모님을 잘 만나는 복입니다. 그죠? 우리가 어떤 부모님을 만나는가에 따라서 그것이 평생 영향을 미칠 수가 있어요.
저는 어릴 적에 저희 아버지가 참 좋은 아버지입니다. 지금 저의 인생의 결론은 아버지가 참 좋은 분이라는 걸 이제 깨달았어요. 근데 제가 어릴 적에는 아버지가 너무 무서운 분이셨어요. 그래가지고 아버지께서는 이제 키가 그렇게 크지 않으신데 체구가 되게 다부진 분이셨습니다. 어릴 적부터 운동을 많이 하셨는데요. 이제 태권도 유단자셨고 또 권투 이런 거를 하셨고요. 한때는 베트남전에도 참전하셔서 살아서 돌아오셨습니다. <laughs> 예, 대단한 분이셨죠. 아버님께서는 일찍 집을 떠나 자수성가한 분이셨고요. 아주 강인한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어릴 적부터 저를 키울 때 되게 원칙적으로 키우셨어요. 예, 원칙을 딱 세우고 원칙적으로 키우셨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그 원칙에 다다르지 못하면 많이 호통을 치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무언가를 잘 못하면 그건 네가 노력하지 않아서 그런 거다 라고 늘 말씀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뭘 못하잖아요. 성적을 받아왔는데 제가 목표한 것보다 더 못 받아온다 그러면 늘 저에게 팔굽혀펴기를 시키셨어요. 네, 푸시업. 그래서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60개, 한 70개는 기본으로 했습니다. 네, 성적을 못 받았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예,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제가 이렇게 키는 안 크고 어깨만 이렇게 <laughs> 넓어진 것 같아요. 예, 그래가지고 우리 아버님이 야, 그거 네가 성적 못 받는 건 네가 노력하지 못해서 그런 거야. 노력하면 다 할 수 있어. 우리 아버지는 어떤 분이라고요? 자수성가한 분이라고요. <laughs> 노력하면 다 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참 무서웠어요. 그랬던 아버지. 근데 그 아버지와 지내면서 저에게 어떤 잘못된 좀 안 좋은 영향은, 그래서 제가 그 어른들을 좀 무서워해요. 그러니까 권위자, 어떤 권위가 있는 분들에 대한 위축되는 마음이 저에게 있었던 게 기억이 나요. 예. 그런 부분이죠. 근데 그런 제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가정이 가장 어려웠을 때, 그때 제 마음이 가장 가난해졌을 때, 그때 예수님이 저에게 찾아오셨고요. 예, 목사님이 설교하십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저는 그 말씀이 너무 좋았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자기 아들까지 십자가에 죽일 정도로 나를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자기를 희생하면서 저를 사랑해 준 사랑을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거든요. 없다고 느꼈어요. 그죠? 예, 그래서 나를 위해 자기 생명까지 바쳐서 나를 사랑해 주시다니, 그게 정말 저에게는 너무 큰 감동으로 와닿았습니다. 그리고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아, 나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가 있구나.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라고 부를 수가 있구나. 이 말씀이 너무 좋았어요.
나를 구원하기 위해 자기의 생명까지 내놓으신 아버지 하나님. 그 하나님을 믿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일까. 그래서 저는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그래서요, 육신의 아버지가 저를 너무 힘들게 했기 때문에 도리어 하늘의 아버지가 너무 좋았어요. <laughs> 저는 반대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이렇게 귀한 분이시구나, 날 사랑해 주시는 분이구나, 이렇게 생각했죠. 그래서 예수님 믿게 되었습니다. 예. 그래서 저는 감사해요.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와 아들, 그 관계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그죠? 제가 중요한 변화가 있다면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고 영적인 믿음 생활을 하는 것과 또 한 가지는 이제 저는 육신의 아버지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죠? 그것이 저에게 큰 변화예요. 여러분, 예수님 믿는 것이 왜 복이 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만나는 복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로 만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 천지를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을 여러분의 아버지로 만나는 것보다 더 큰 복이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 세상 누구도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않지만 예수 믿는 여러분, 예수 안에 구원받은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주어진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그것을 약속하고 있어요. 로마서 8장 14절 15절은 이렇게 약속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로마서 8장 14절 15절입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아멘. 그렇죠? 우리가 예수 믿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양자로 딱 삼음을 받은 거예요. 그죠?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부르셔요? 아빠 하고 부르짖는 거예요. 자녀가 아빠 하면 아빠의 눈은 당장 자녀를 향합니다. 자녀가 아빠 하면 아빠는 자녀에게 온갖 좋은 것으로 자녀에게 주기를 원합니다. 자녀가 아빠 하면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우리의 외침과 기도에 응답하셔서 우리의 삶의 길을 인도해 주십니다. 물론 세상 모든 아버지도, 육신의 아버지도 이렇게 하고 싶지만 육신의 아버지들은 능력이 제한돼 있어요. 그죠? 우리를 충만하게 채워주고 싶지만 그렇지 못해요. 그러나 우리 하늘 아버지는 가장 충만한 것으로, 가장 선한 것으로, 가장 귀한 것으로 그의 자녀들에게 응답하시고 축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기도는 그 관계를 누리는 거예요. 아빠, 아버지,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마지막 세 번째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기도의 대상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세 번째는 아버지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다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디에나 계시기 때문에 어디에서나 우리는 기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자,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다고요? 하나님이 어디에 계십니까? 하늘에 계시다는 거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죠?
여러분, 이 말씀이 무슨 의미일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그죠? 여러분, 호치민에 오니까요, 예, 저는 참 감사한 것 중에 하나가 하늘이 참 아름답다는 거예요. 그죠? 하늘이 청명하고 맑고 아름답습니다. 물론 더운 건 힘듭니다. 그렇지만 예, 날씨가 참 맑아요. 그리고 또 구름도 예뻐요. 그죠? 근데 여러분, 가끔 이렇게 이국 땅에서 살다 보면 이런 말 듣지 않습니까? 아유, 우리가 다른 하늘 아래 있네. 이런 말을 들어본 적 있지 않으세요? 우리가 다른 하늘 아래 있네. 그죠? 여러분, 어디 하늘 아래 있어요 지금? <laughs> 호치민의 하늘 아래 있습니까? 그죠? 가끔 이제 한국과 떨어져 있다는 은유적인 표현이죠. 그죠? 한국 하늘이 아니라 베트남 하늘 아래 우리가 살고 있다라고 하잖아요. 그런 말들 듣잖아요. 그죠? 예. 저도 뭐 실감합니다. 아, 다른 하늘 아래 있구나. 그죠? 예, 실감을 해요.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비록 뭐 지역은 떠나 있다 할지라도, 다르다 할지라도, 한국이든 베트남이든 여러분이 하늘을 떠날 수가 있습니까? 하늘을 떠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 아무도 없죠. 예, 여러분이 하늘을 벗어날 수 있습니까? 없어요. 여러분이 아프리카에 있든 캐나다에 있든 미국에 있든 베트남에 있든 한국에 있든 우리 머리 위에는 항상 뭐가 있습니까? 하늘이 존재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하늘이 있어요. 언제나 우리 머리 위에는 하늘이 떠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무슨 말일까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바로 그와 같다는 거예요. 항상 우리 위에 계신 분. 그죠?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는 무소부재하신 분이라는 거예요. 자, 하늘이 언제나 우리 머리 위에 있는 것처럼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 어느 곳에나 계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뜻입니다. 그죠? 하나님은 이 땅에 충만하셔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하늘에도 충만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마음에도 충만하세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여러분 마음 밖에도 충만하세요. 그죠? 하나님은 이 세상 어디에도 계시지 않은 곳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디에나 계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세요. 이게 기도에서 얼마나 중요할까요? 이게 참 중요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 위해서 그래서 특별한 장소를 구별해서 거기에만 가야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특별히 약속 시간을 잡고 그 시간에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어디에서나 언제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실 수 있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디에나 계신 분, 어디에나 우리의 기도를 듣기를 원하시는 분, 어디에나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죠? 예, 이게 얼마나 놀라운 대단한 은혜의 말씀입니까? 어디에서나 어느 순간에서나 우리 하나님 앞에 아버지라고 부르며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여러분에게 주신 자녀된 권세요 특권입니다.
제가 목양실에 있으면 여러 성도님들이 찾아오시죠. 그래서 항상 오실 때 조심스럽게 문을 노크하십니다. 똑똑 계시나요? 하고 이제 제가 응답을 하면 천천히 문을 열고 들어오시죠. 근데 가끔은 정말 벌컥벌컥 문을 열고 들어오는 사람이 있습니다. 예, 누굴까요? 제 딸과 제 아들입니다. 얘네들은 그냥 들어오는 거예요. 그냥 문을 꽉 열고 그냥 박차고 들어와요. 얼마나 <laughs> 깜짝 놀라는지 사전 양해도 없습니다, 얘네들은. 그죠? 그래서 와서는 아빠 이거 해줘, 아빠 이거 만들어줘, 아, 그러는 거예요. 예, 왜 그럴까요? 걔는 저를 목사님으로 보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그죠? 예, 아빠로 보는 거예요. 아빠로 보는 거예요. 아빠 이거 해줘. 제가 화를 내지 않는 이유는 아직 어리기도 하지만 제 눈에 예쁘기 때문입니다. <laughs> 그죠? 아, 예쁘기 때문에 내 아들이 내 자녀니까요. 그죠? 예, 그러지 않겠어요? 하나님도 우리에게 그렇게 만나자고 하시는 거 아닐까요? 언제나도 괜찮다. 어느 곳에서도 괜찮다. 나는 언제든 네가 아빠라고 부르면 너의 기도에 내가 응답하길 원한다. 어디서든 언제든지 네 위에 하늘이 있는 것처럼 나는 너와 함께하고 있다. 그러니 기도해라. 나는 기도를 들을 준비가 다 돼 있다. 우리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건 아닙니까? 이번 한 주를 생각하면서 여러분, 우리도 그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신 하나님, 그 아들까지 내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 이 세상 어디에서도 우리의 기도를 듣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 한없는 사랑을 정말로 쏟아 부어주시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여러분, 그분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로 불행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 아버지께 기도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가난한 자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기 때문에 그 아버지를 아빠로 부르며 기도하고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들은 절대로 실패자들이 아닙니다. 그 충만한 은혜로 아빠 하나님이 기도한 여러분 가운데 충만한 역사하시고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이번 한 주도 기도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